우리 사도행전의 끝부분을 보게 됩니다. 뭐 훌쩍 떴어요. 그죠? 어, 원래는 이제 중간에 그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어, 그것은, 어, 수요일 날 저, 여러분과 저녁에 함께 나누기로 하고요. 뭐 그간의 이야기를 좀 이렇게 종합해서 얘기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어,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선 이후에, 어, 바울은 자기의 길을 갑니다. 어, 그의 길은 이제 소아시아 전도가 목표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항상 그래요. 그 바울의 고향이 다소거든요. 제가 다소를 가봤어요. 가봤는데 지금 터키 지역이에요. 근데 터키가 지-, 예전으로 말하면 소아시아인데요. 자기의 고향을 중심으로 아마 분명히 그 지역 전체에서 뭔가 잘 알고, 어, 사업도 했을 거고, 원래 바울이 천, 천막을 만드는, 요즘으로 말하면 뭐 건축업 하신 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기반이 되고, 뭐 또 여러 상업에도 관련이 됐기 때문에 잘 알기 때문에 그 지역에 대한 또 관심과 또 그 지역을 선교하기 위한 여러 가지의 중심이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셨죠. 어, 그 계기가 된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마게도니아로 넘어가게 된 사건인데요. 원래 이 바울은 소아시아를 중점적으로 일단 전도를 하고 선교하는 것이 최고의 목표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바울의 방향을 틀어주신 거예요. 환상을 보게 해주셔서 마게도냐 지역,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은 그리스 헬라 지역으로 넘어가게 그 방향을 틀어버리세요. 그래서 사실은 일정에도 없는, 어, 계획에도 없이 바다를 건너요. 그리고 거기에 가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것이 거의, 어, 의외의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곳에는 유대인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울의 선교 전략은 뭐냐면 일단 말이 통하는 유대인을 찾아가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자면, 어, 전 세계의 교포들 있잖아요. 교포들을 찾아가서 교포들을 먼저 전도하고 그 전도한 그 교포들을 중심으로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을 전도하는 그 시스템이었는데, 사실 이제 바울이 넘어간 그 마게도냐 지역에 예를 들어서 빌립보 뭐 이런 지역은, 어, 유대인이 거의 없는 지역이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는 생짜로 완전히 이제 <laughs> 이방인 선교를 해야 되는 건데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어, 되는 만큼 핍박이 컸죠. 근데 핍박이 있는 것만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어, 우리의 생각으로 따지면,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사실 얼마 안 되죠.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교회 와서 이제 칠 년째 되잖아요. 이제 육 년은 넘었고요.
이게 나이가 든다는 것은 안정적이 된다는 면에 있어서는 되게 좋죠. 저희가 막 옛날에 중구난방에 막 성격이 또 감정 기복이 있고 막 이런 사람이었어요. 어, 제가 에이비형인데 에이비형 성격 안 좋다면서요. <laughs> 근데, 근데 그 제가 이제 오십이 되고 나니까 예전보다 많이 안정적이 돼요. 근데 안정적이 된다는 건 또 한편으로 표현하면 뭐냐면 도전이 없어요. 도전이 옛날보다 못해요. 그래서 어, 사람은 나이가 들고 환경에 적응을 하게 되면 사실은 그 거기에 이제 머무는 고이는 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어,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틀을 깨주시거든요. 그 틀을 깨주실 때는 항상 참 힘들어요. 괴롭죠. 나는 여기 안에서 이렇게 그냥 잘 지내고 싶은데 우리 그릇을 넓혀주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그릇을 넓혀줄 때는 도대체 하나님이 뭘 하려는 건지 이해가 되지도 않고, 또 때로는 그러한 상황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들고, 또 평안하지도 못하고, 또 마음속에 여러 가지 걱정과 번민에 차지만 거기에서 바로 믿음이 발동되죠. 그래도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 마게도냐로 넘어가게 하시는데 그래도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을까 하는 뭐 그 마음을 어, 바울 그 마음 하나로 버틴 거예요. 그랬더니 이 이방인 선교, 특별히 헬라 지역의 이방인 선교가 불릴 듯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그 불릴 듯이 일어난 이방인 선교가 결론적으로 바울의 이 선교의 최종적인 방향을 바꾸게 되는데요. 그게 어디냐? 로마였어요. 어, 그의 어, 생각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소아시아에서 어느 정도 소, 이 선교가 되면 로마로 갈 생각이 있었는지 우리가 그 속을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확실한 건 하나님께서 소아시아에서 마게도냐 지역으로, 마게도냐 지역에서 헬라로, 그리고 헬라에서 로마를 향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 그 당시에 로마는 세계의 중심 아니었습니까? 세계의 중심이고 로마는 그 당시에 어떤 곳이었냐면 모든 자원과 모든 부와 모든 문화가 다 뭉쳐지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로마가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도로였습니다. 도로. 여러분, 요즘에 세계에서 제일 도로를 잘 뚫고 터널을 잘 뚫는 나라가 어딥니까? 우리나라죠? 예, 저 북한이 괜히 땅굴을 잘 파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민족성에는 <laughs> 할 때 굴을 잘 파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뚝딱 하면은 갑자기 막 구 짓죠. 막 어, 근데 이제 사실은 우리보다 더 땅, 이 길 잘 만드는 이 민족이 이탈리아 민족이었어요. 이 로마 민족들이 전 세계의 자기 통치 구역에 길을 다 만들었어요. 그것도 막 그 길을 제가 몇천 년 길을 한번 가봤거든요.
그 돌을 이렇게 쫙 해갖고 정말 이게 막 오래 써도 문제가 없을 만큼 너무 잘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그 길이 뚫린다는 건 어떤 뜻입니까? 그 길로 다니는 사람들이 있죠. 왕래를 하죠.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 그러니까 로마가 주님의 은혜로 변하게 되면 세계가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어, 내 증인이 되라는 그 땅끝 전도가 로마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어, 바로 어, 이 바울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마게도냐로 건너간 이 바울의 선교 방향이 로마를 향해요. 최종적으로 로마를 향해요. 근데 바울은 자기가 로마 선교를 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로마 선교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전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보면 이 로마를 가려고 뭐 아테네도 들렸다가 또 아테네에서 뭐 선교를 잘 하다가 안 됐어요. 실패도 하고 그리고 막 이렇게 돌아오고 하지만 어떻게 저기까지 갈지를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점점 이 기독교에 대한 이제 탄압이 시작이 되고 사람들의 이제 이미지가 기독교에 대해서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여러 위험을 가지고 거기까지 갈 수 있을까? 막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겠죠. 그런데 로마로 가는 방향이 전혀 의외의 방법이 열린 거예요. 어떻게 열렸냐? 죄수로 갔어요. 죄수로. 어, 복음을 전하다가 해프닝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혀요. 그래서 거기에서 매를 얻어맞고 막 죽을 똥을 하는데 바로 거기에서 자기가 로마 시민이라는 걸 밝힙니다. 근데 로마 시민이라는 걸 밝히면 어떤 일이 되냐면 황제에게 가서 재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황제에게 가기 위해서 재판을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로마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 바울은 유대로 와서 예루살렘에서 총독 앞에 서요. 총독 앞에 서서 뭘 합니까? 자기를 변호하는 이 변호를 하면서 복음을 전해요. 요즘, 요즘으로 말하면 김정은한테 올라가서 전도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나서 아그리파 왕이라는, 그러니까 뭐 이제 유대 왕이죠. 어, 분봉왕. 복음을 또 전해요. 뭐, 이거 뭐 그런 미치광이 같은 거예요. 야, 이건 우리가 상대할 바가 아니다. 배 태워서 또 로마 보내자. 그러고 나서 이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를 가요. 근데 로마를 가는 길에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죄수의 몸으로 가거든요. 근데 뭐 지금 생각하는 그 죄수처럼 묶여갖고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거기 이제 호송해 가는 뭐 병정이 뭐 한두 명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정식적으로 재판을 받으러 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배가 파손이 돼요. 배가 파손이 돼요. 그 배가 파손이 되어서 또 표류를 해요. 그 또 무인도 같은 또 그런 데 가서 그 원주민을 만나서 또 그 원주민에게 또 전도를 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같이 배를 탔던 사람들에게도 호의를 베푸고 또 거기서 복음을 전해요. 그렇게 해서 정말 오랜 과정을 거쳐서 지금 로마에 도착한 거예요. 그러면 이 로마에 도착했었을 때 바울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제가 볼 땐 복잡 미묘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어, 아, 하나님이 이렇게 로마로 나를 데려오시려고 그랬구나. 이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었는데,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었는데, 아마 이 생각이 있었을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는 뭡니까? 그래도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게 참 감사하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사용하실지 모르나 이러한 어, 이 방법을 통해서라도 이곳에 복음의 씨앗을 심고 어, 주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한 뭔가의 뜻이 있겠구나. 그런 기대감이 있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어, 그곳에 와서 바울이 무엇을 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어, 우리 삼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그러니까 바울이 처음부터 저 이 감옥에 간 게 아닙니다. 어, 처음에는 그 가택연금을 당했어요. 가택연금 아시죠? 우리나라 뭐 민주운동 하신 분들, 민주화운동 하신 분들 가택연금 당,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이런 분들 다 가택연금 당하셨잖아요. 그것처럼 가택연금을 이 년 동안 당했어요. 왜냐하면 그 동안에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던 건데요. 이 년 동안 가택연금 당하면서 그러면은 밖에 외출을 제대로 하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찾아와요. 사람들이 찾아오면 뭐래요? 복음을 전해요. 복음을 전하면 어떻게 해요? 또 예수 믿는 사람이 늘어나요. 물론 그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는 여기에 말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우리 함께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물론 바울도요, 다 전했다고 사람들이 다 뭐 예수 믿은 건 아니에요. 어, 특별히 유대인들은 바울의 복음에 대해서 완전히 좀 적대시하고 바울을 핍박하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전혀 의외의 수확이 거쳐졌는데 이방인들 중에서 예수를 믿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십팔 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준 줄 알라.
그런즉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여러분, 지금 제가 전체적으로 얘기한 거를 들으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세요? 소아시아에 가려고 그랬어요? 마게도냐에 갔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헬라의 선교가 열려요. 로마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갈지 몰라요. 삼 차 전도여행으로 서진 서진을 하다가 결국 못 갔어요. 근데 나중에 돌아왔더니 어떻게 됩니까? 어, 죄수로 가요. <laughs> 죄수로 로마로 이렇게 가요. 자기가 생각한 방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해요. 자기 원래 이 복음을 전하는 방식으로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해요. 근데 안 믿어요. 그리고 오히려 의외의 반응이 나타나요. 뭐예요? 이방인들이 와서 믿어요. 어, 결국 이방인들이 와서 믿는 이분들이 결국 나중에 로마 교회의 주축 세력이 되죠. 여러분, 이게 이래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요. 어, 깊도다 하나님의 어, 그 지혜와 풍성함과 그 뜻과, 로마서에 이 바울이 하나님의 지혜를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요. 우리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는 달라요. 왜요? 스케일이 일단 달라요. 우리는 요만큼 요기만밖에 못 봐요. 하나님의 전 우주를 보세요. 내 인생은 내가 잘하는 것 같죠? 제가 잘 보면은 자기를 제일 잘 모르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에요. 보니까 너무 자기를 약하게 여기든가 아니면 너무 자기를 과신하든가. 예, 가끔 이제 저기 제가 뭐 이분 저분 만나보면 원인 모를 자신감에 차 있으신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원인 모를 자괴감에 빠져 계신 분이 있어요. 자기가 자기를 모르죠. 그런데 오늘 어, 바울을 보면 자기 안에 갇혀진 생각과 자기 안에 갇혀진 마음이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로마까지 못 갔어요. 그리고 로마에 가서도 그렇게 담대하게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하고 선포를 하지 못했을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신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바울과 우리의 다른 점이 뭐겠습니까? 일반 많은 성도들과 바울의 다른 점.
하나님의 뜻이 먼저인 거예요. 비록 그 뜻과 그 계획과 하나님의 지혜가 내 생각과 내 지혜가 뭔가 부딪히는 것 같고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때는 내 생각과 내 지혜와 내 계획을 내려놓는 게 맞는 거예요. 우리는 왜 불안합니까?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불안한 거예요. 우리는 왜 평안이 깨지는가요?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평안이 깨지는 거예요. 나는 이래야 괜찮은데, 나는 이게 돼야 맞는데, 나는 이런 상황이 되니, 돼야 뭘 해먹는데, 이 정도는 해주셔야 내가 예수를 믿는데, 이게 내 생각과 내 안에 갇혀있는 마음들이거든요. 이게 안 되니까 불편한 거예요. 이게 안 되니까 평안이 깨져요. 이게 안 되니까 불안해요. 이게 안 되니까 염려가 돼요. 그렇게 염려하기 시작했었으면 바울은 한도 끝도 없이 염려했을 거예요. 아니, 내가 언제 죄수로 온댔어? 내가 언제 마게도냐 넘어간댔어? 내가 언제 여기 가택연금 당한댔어? 내가 언제 이방인들 만나겠어? 자기 생각과는 전혀 상관없는 방향으로 돌아갔어요. 단지 그에게 있어서 다른 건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뜻. 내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내가 다 어, 바라볼 수 없지만 나를 통해서 이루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뜻. 그거에 대한 믿음이 바울을 위대하게 만든 거예요. 죄수로 끌려가는 과정에 표류를 당해도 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그리고 그 가택연금을 이 년 동안 당하는 그 답답한 순간에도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겠어? 어, 로마 사람들, 유대인들이 다 자기를 쳐 죽이려고 하는 상황 속에도 아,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로마 교회가 세워지고, 그러니까 어, 로마에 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이후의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려볼까요? 풀려나요. 풀려나서 햇수로 삼 년을 좀 자유롭게 어, 다니면서 그 마게도냐 지역과 빌, 뭐 이런 빌립보 이런 지역을 다시 가서 선교를 합니다. 그러나서 또 다시 잡혀요. 그러나서 재판에서요. 당시 제일 그 세계 권력에 있었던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순교를 하세요. 정말 짧고 굵게 <laughs> 사셨어요. 불같이 사시는 분이죠. 제가 봤을 때는 순교하시면서 기뻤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분들을 좀 알거든요. 이런 분들의 특징이 에너지를 그냥 막 몰아 쓰시고 정말 내일이 끝일 것처럼 오늘이 끝일 것처럼 이렇게 몰아 쓰. 하나님 또 이런 분들을 또 크게 사용하셔서 또 빨리 데려가시더라고요. 보면 나중에.
바울이 그렇게 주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깨달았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놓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왜 불안하고 우리가 왜 걱정하고 염려하는지 한번 집에 가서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우리 생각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계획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계획과 지혜와 생각을 넘어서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계획을 신뢰하심으로 오늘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